불교에서 말하는 복은 단순히 운이 좋거나 재물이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복은 지혜와 자비심을 바탕으로 선행을 쌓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주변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맺을 때 얻어지는 것입니다. 복을 쌓는 것은 마치 씨앗을 심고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씨앗을 심고 정성껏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면 언젠가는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복을 쌓을 수 있을까요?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은 복을 불러들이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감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우리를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베푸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물질적인 것이든 정신적인 것이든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은 큰 복덕을 쌓는 길입니다. 남을 돕는 행위는 자신에게도 기쁨과 만족감을 가져다 주며 세상을 더욱 따뜻하게 만듭니다. 셋째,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복을 깎아 먹습니다. 항상 밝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어려운 일이 닥쳐도 좌절하지 않고 꿋꿋하게 헤쳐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꾸준히 수행하는 것입니다. 명상이나 기도, 봉사활동 등을 통해 마음을 정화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복을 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수행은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만들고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곧 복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가짐이 복을 불러들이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뜻입니다. 항상 긍정적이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복을 쌓을 수 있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힘을 키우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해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복을 쌓는 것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노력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풍성한 복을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며 꾸준히 수행하는 것. 이러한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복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남을 돕는 마음은 내가 가장 먼저 복을 받는 길입니다. 좋은 말을 하면 그 복이 내 마음에 먼저 꽃 피웁니다. 나보다 약한 이를 위해 손을 내미는 것. 그것이 복을 짓는 첫걸음입니다. 미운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복의 씨앗이 심어집니다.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할 때 나의 복이 자라납니다. 한 끼를 나누면 작은 복이, 마음을 나누면 큰 복이 옵니다. 조용히 허리를 굽혀 어른을 공경하는 순간 그 모습이 복입니다. 욕심을 줄일수록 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맑은 복입니다. 나를 미워한 이조차도 마음으로 용서하면 그 복은 하늘에 닿습니다. 작은 선행이라도 꾸준히 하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베푼 마음은 반드시 복으로 맺힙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곳에 복은 머뭅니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마음은 큰 복을 부릅니다. 욕하지 않고 비난하지 않으며 부드럽게 말하는 것 자체가 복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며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에 복이 깃듭니다. 가진 것이 적더라도 베풀면 그 자체가 복입니다. 나보다 약한 이를 괴롭히지 않는 것.
그것이 복의 문입니다. 겸손한 말 한마디, 참는 인내 하나가 큰 복을 만듭니다. 마음을 맑게 쓰는 하루가 복을 짓는 하루입니다. 남을 돕는 마음은 내가 먼저 복을 받는 길입니다. 좋은 말을 하면 내 마음에 복이 먼저 꽃 피웁니다. 미운 마음을 내려놓으면 복의 씨앗이 심어집니다. 남의 기쁨을 함께 기뻐하면 나의 복도 자랍니다. 욕심을 줄일수록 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작은 선행도 꾸준히 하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곳에 복이 머뭅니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는 마음은 큰 복을 부릅니다. 부드럽게 말하는 것, 그것이 복입니다. 마음을 맑게 쓰는 하루가 복을 짓는 하루입니다. 참는 인내가 복이 되고 인내는 복을 키웁니다. 오늘 하루 남을 미워하지 않는 것도 복 짓는 일입니다. 내 작은 도움 하나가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됩니다. 나보다 약한 이를 생각하는 마음은 복의 시작입니다. 시기하지 않고 칭찬하는 말이 복을 이끕니다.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은 하늘의 복을 부릅니다. 말을 아끼고 마음을 지키면 복은 스며듭니다. 걱정보다 기도를 먼저 떠올리는 사람이 복을 짓습니다. 남을 원망하지 않고 나를 돌아보는 마음이 복입니다. 베푼 것은 언젠가 더 큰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조용한 선물처럼 오는 복. 어느 시골 마을에 작은 밭을 일구며 사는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날마다 아침이면 조용히 땅에 절을 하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인사를 하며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를 아는 이들은 말했습니다. 저 노인은 가진 것도 없고 특별한 것도 없는데 늘 평화로워. 어느 날 마을에 큰 장마가 닥쳤습니다. 여러 집들이 침수되고 길이 끊기고 논이 떠내려갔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노인의 밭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왜 당신 밭만 멀쩡한가요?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이 땅에 고마움을 전하고 땅에 해가 되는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가진 것 없어도 마음만은 맑으려 했고, 누구든 내 밭 앞을 지날 때 한 번 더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복은 금전도 명예도 아닌 늘 정성껏 살아온 마음이 쌓여서 오는 조용한 선물이라는 것을. 복은 어디에서 오는가? 복은 내가 남을 위해 보낸 따뜻한 마음, 나도 모르게 참은 말 한마디, 도움을 주고 잊은 작은 친절에서 자라납니다. 그 복은 때로 바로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뜻하지 않은 순간에 그 따뜻함이 내 삶을 지켜줍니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복은 우리가 쌓는 것입니다. 하루 한 번 감사하는 마음, 남을 위해 내어주는 마음, 나를 돌아보는 마음에서 복은 자랍니다. 오늘도 그 마음을 선택해 봅니다. 내가 말하는 한마디가 차가우면 그 말은 남의 마음의 상처가 됩니다. 하지만 따뜻한 말은 복이 되어 돌아옵니다. 내 마음의 온도를 따뜻하게 지키는 연습. 그것이 바로 복을 짓는 첫걸음입니다. 잠시 멈추어 남을 도와주는 마음. 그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그 짧은 시간이 내 마음의 향기가 되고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복은 그렇게 쌓입니다. 화를 낼 수 있어도 참는 순간 그 마음은 나를 살리고 남도 살립니다. 참는 마음 속에는 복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말 한마디를 아껴봅니다. 참는 그 순간에 복이 자랍니다. 무언가를 주고 그걸 기억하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야말로 가장 복된 마음입니다. 베풀되 티내지 않고 도와주되 보답을 바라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의 하늘은 반드시 응답합니다. 겸손은 나를 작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큰 사람은 스스로를 낮추고 남을 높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나를 조금 내려놓고 남을 먼저 생각해 봅니다. 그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길을 건너는 노인을 도와주는 손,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몸짓. 작은 선행은 금방 잊히지만 그 흔적은 복으로 남아 언젠가 되돌아옵니다. 감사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복을 부르고 마음을 밝게 합니다. 오늘 하루 작고 소중한 것에 감사의 눈을 떠봅니다. 몸을 씻듯이 마음도 닦아야 합니다. 미운 마음, 불만 가득한 마음은 복을 흘려보냅니다. 하루에 단 몇 분이라도 조용히 나를 돌아보며 마음을 닦아봅니다. 복은 소란 속에 오지 않습니다. 복은 고요함 속에서 자랍니다. 시끄러운 말 대신 침묵을 택하고 바쁜 하루 속에서 잠시 멈출 때 그 틈으로 복은 스며듭니다. 복 있는 인생은 큰 집을 가진 삶이 아니라 마음이 넓은 삶입니다. 복 있는 인생은 멀리 떠나는 삶이 아니라 가까운 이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삶입니다. 복 있는 인생은 모두에게 인정받는 삶이 아니라 조용히 하루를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입니다. 복 있는 인생은 무엇을 많이 이루었느냐보다 얼마나 나누며 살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복 있는 인생은 아픔이 없는 삶이 아니라 아픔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는 마음을 지닌 삶입니다. 복 있는 인생은 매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하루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깃든 삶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복을 쌓는 삶을 통해 더욱 행복하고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마음속에 새기고 실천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분명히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